이월 오일은 올해 첫 보름날인 정월 대보름입니다. 지금은 설날에 비해 잊히고 있지만 우리 선조들이 음력 설보다 더 성대하게 지냈던 명절인데요.
네, 종로구 사직동에선 정월 대보름을 앞두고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. 이주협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주민센터 앞에 정갈하게 차려진 고사상, 제관이 마을을 지켜주는 신에게 올 한 해 마을의 안녕을 기원합니다. 마을 주민들도 행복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술을 올린 뒤 절을 올립니다. 잠시 후 흥겨운 풍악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. 마을굿이 끝나고 깃발을 든 기수를 선두로 지신밟기 행렬이 출발합니다. 풍물을 치며 집집마다 돌면서 지신을 밟아 달래는 것으로 역시 한 해의 안녕과 복덕을 기원하는 의미입니다.
우리가 이 집을 나갈 때는 만액이 따라 나가는데 올해 이 집 재수가 펄펄 끓는 화로에 물 묻은 바가지에.
코로나 때문에 이 년 반 만에 이걸 해가지고 더 이번에는 또 우리 식구들, 우리 종업원들 다 건강하게 아무 탈 없이 애군 없이 일 년 건강히만 잘 해줬으면 감사해서 그거 소원을 드렸습니다.
복을 가져다 준다는 복조리 판매도 빠질 수 없습니다.
우리 사직동의 마을의 안정과 평안함을 우리 그 모시는 신에게 기도를 드리면서 또 우리 각각 그 주민들의 행복을 또 만원의 금복을 복을 드리기 위해서 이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한편 정월 대보름 전날인 이월 사일 오전 열 시부터 사직동 주민센터에선 윷놀이와 먹거리 마당 등 정월 대보름을 맞이하는 민속놀이 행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.